현승, 주기난, 임원준, 이승준 선수가 있습니다. 자, 유경식 선수.
본인 임원준 선수가 지금 매치업 하기에는 신장의 열세가 있다고 보고요. 선수 터치아웃을 만들어 또 냈습니다.
자, 이 장면에서 터치아웃이 있었고 이번 경기 올라갈듯 말듯 하면서 외곽으로 빼줬습니다.
좋은 패스예요.
오픈 찬스 2점 들어갑니다. 주기난,
자, 주기난.
노승준, 노승준.
아, 좋아요.
자, 오늘 유경식 선수 주기난 올라갈 듯 말 듯 주기난.
아, 주기난 좋죠.
아, 네.
포윈드 무서워집니다.
자, 홍성민의 득점도 드디어 나왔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아, 이승준
템포.
Handoff 이현승, 이현승 들어갑니다.
아, 연속 5득점이에요.
네, 완전히 넘어왔어요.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자, 노승준 편안하게 올라갔습니다.
자, 이승준.
안쪽으로 그리고 이승준 one hand 덩크.
오! 자, 근데 지금 다시 보실까요?
다시 보실까요? 이 장면.
아, 지금 자, 지금은 뭐 공격자 반칙을 줘도 무방한 상황인데요.
이승준 선수의 손이. 자, 이번 경기는 마스터욱과 임펄스의 경기가 펼쳐집니다. 오픈부 4강 1경기고요. 이 경기는 바로 옆에 있는 이제 B코트에서 열리게 됩니다.
자, 이제 예선이 거진 이제 마무리가 되면서요. 결선에 의해서 이제 잠시 후면은 우승팀이 하나 둘씩 가려질 텐데요.
네.
선수도 뭐 여기까지 오는데 정말 고생들 많았고요.
자, 마스터욱의 경우에는 이제 여성부 팀도 존재를 하기 때문에 바로 뒤쪽에서 매 경기마다 뜨거운 응원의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응원을 받게 되면 더 힘이 날 수밖에 없겠죠.
네. 자, 두 팀의 경기가 출발했습니다. 마스터욱의 공격. 짧게 그리고 던졌는데요. 2점슛 불발. 자, 리바운드 임펄스가 가져왔습니다. 안쪽 강한 몸싸움. 자, 패스할 곳을 조금 찾고 있는데요.
아, 수비가 상당히 타이트합니다.
네, 조영록. 스탑 점퍼. 자, 들어갔다가 나오는 듯 했습니다만 결국에는 득점으로 인정이 됐습니다.
자, 운이 좀 따라줬던 그런 슛이었죠.
네.
반칙이 선언됐습니다.
양팀 선수들 지금 움직임이 상당히 빠르고 경쾌합니다.
네. 그 순간에 이제 오른손 레이업이 있었고요. 안쪽으로 바운드 패스. 조영록 post up 외곽으로 빼줬습니다. 박도영.
아, 좋은 패스죠?
좋아요.
아하, 지금은 좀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잡았으면
네, 오우. 자, 충분히 레이업을 할 수 있었던 상황이었는데요.
그렇죠. 근데 본인한테 볼이 오리라고 예상을 못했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임펄스의 수비가 상당히 타이트합니다.
양팀 모두 굉장히 지금 타이트한 수비로서 꼭 결승에 진출하겠다라는 그런 의지가 좀 느껴집니다.
그렇습니다. 자, 안쪽 흔들면서 짧게 볼을 놓쳤습니다. 임펄스의 공격. 자, 심국보 반칙이 선언됐습니다.
아, 뭐 절대 그냥 돌파를 허용한다든지 슛을 쏠 수 없을 정도로요.
네.
선수들이 상당히 지금 타이트하네요.
자, 구본규의 패스를 이어받았던 백민규 득점 성공. 점수는 1대2, 한 점 차로 임펄스가 앞서갑니다.
아, 어려운 슛인데요.
오호! 네, 박도영. 자, 구본규 스핀 무브 이후에 외곽에서 출발하는 윤성수. 빠르게 돌면서 오른손으로 얹어놓습니다.
자, 지금 뭐 오픈부 경기지만 리그 경기 못지않게 상당히 박진감 넘치게 지금 경기가 펼쳐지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자, 심국보 안쪽 투입 이어받았고요. 왼손 올려놓습니다.
공격적인 기술들도 상당하고요.
네. 자, 골밑까지 들어왔던 조영록. 아, 조영록 선수가 조금 이지 샷을 성공시켜줘야 하는 상황인데요.
아, 비하인드 백 패스 정말 아쉽습니다.
네.
아, 정말 좋은 타이밍에 멋진 패스가 연결됐는데요. 다시 보시죠. 아, 지금 완벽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마무리가 아쉬웠어요.
자, 결국에는 메이드가 되지 않는 것이 가장 큰 숙제입니다.
이제 저런 부분들이 전문 선수들이 아니다 보니까 쉬운 슛도 이제 놓치는 경우가 많이 발생을 하는데요.
네.
하지만 순수 아마추어로서 이 정도의 기량을 갖춘다라는 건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마스터욱의 박도영 선수의 반칙이 선언이 됐습니다.
자, 양팀 모두 뭐 스코어가 말해주지 3대3 아주 팽팽한 경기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들어갈 듯 말 듯 하면서 자, 안쪽 투입. 골밑. 자, 두 명의 선수가 있었지만 결국에는 득점을 해결해준 백민규.
자, 본인의 스텝 무브로서 두 사람을 완벽히 따돌렸죠.
네, 조영록의 post up.
아하!
자, 조영록 선수가 오늘 이지 샷을 상당히 많이 놓치는데요. 하지만 박도영이 and one을 가져왔습니다.
어떻게 보면 전화위복이 됐어요.
네. <laughs> 추가 자유투를 준비하는 박도영.
자, 마스터욱은 리드를 잡을 수 있는 좋은 기회죠.
점수는 4대4. 추가 자유투 실패했습니다. 신국보의 패스 그리고 골밑. 골밑에서 해결했던 백민규. 오늘 임펄스의 백민규 선수가 상당히 많이 보이는데요.
아, 골 밑에서 상당히 침착하고 슈팅을 득점을 할 수 있는 요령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no-look 패스 시도했지만 터치아웃 됐습니다.
지금 마스터욱의 볼이 선언이 됐죠.
아, 그리고 윤성수 선수 역시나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어요.
뭐 돌파, 슛, 뭐 득점 루트가 다양하죠.
네. 마지막에 골밑 해결. 점수는 한 점 차. 자, 왼손 빗나갔습니다.
자, 이동윤 선수가 교체 투입돼가지고 리바운드, 스크린, 뭐 post up까지 아주 좋죠.
네, 이동윤! 이동윤! 어떻게 보면 정하신 해설위원보다도 이제 3대3 선배.
<laughs> 저보다 훨씬 더 경력상으로는
<laughs> 네.
많은 커리어를 가지고 있습니다.
임펄스의 공격. 자, 외곽에서 마스터욱의 타이트한 수비가 있는데요. 오른손 올려놓습니다.
자,
7대6. 안쪽 들어가면서 어렵게 던져봤지만 자, 공격 리바운드는 가져왔습니다. 오른손. 자, 심국보 다치면 우리 집 못 들어와. <laughs> 아무래도 부상을 가장 조심해야겠죠.
그렇죠.
좌중간 들어갑니다.
아, 깨끗하네요.
2점 슛! 윤성수.
자, 마스터욱이 조금씩 리드의 차를 벌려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안쪽 투입.
자, 뒤쪽에서 긁어냈던 박도영.
양팀 모두 지금 수비가 상당히 타이트한데도 불구하고 그걸 또 뚫어내고.
네.
자, 지금 외곽 2점 슛 장면인데요. 깨끗하게 들어갔네요.
자, 안쪽 들어오면서 급하게 던져봤지만 들어가지 않았고 공격 리바운드 이후에 또 한 번의 인앤아웃은 조금 타격이 컸는데요.
아, 끝까지 집념을 가지고 득점까지 성공시켜냈습니다.
네. 자, 임펄스 구본규의 집중력이 돋보였던 상황이었습니다.
아, 좋은 패스예요.
골밑 백민규.
시야도 좋고 패스 타이밍도 상당히 좋습니다.
네. 자, 석점차까지 벌어졌지만 임펄스 다시 한 점 차로 따라붙었습니다. 오우. 자, 심국보 선수가 다칠 뻔했어요.
오, 큰일 납니다.
<laughs> 네.
집에 못 갑니다.
네.
아,
지금 집중력 보세요.
토스가 한 5번, 6번 정도 된 것 같은데 끝까지 집념으로써 획득을 해내네요.
네. 자, 두 팀이 꿀맛 같은 작전 타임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거의 대부분은 이제 휴식 시간으로 가져가고 있고요.
뭐 휴식이 우선이라고 봐야죠.
그렇죠.
호흡을 한번 돌리고 그 와중에 또 이제 앉아있는 교체 선수가 뭐 잘 되고 안 되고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체크를 해주고 다시 또 경기에 임하고 상당히 바쁜 경기입니다.
그렇습니다. 오!
트래블링.
그렇습니다. 예전에 비해서 지금 이 농구에 대해서 관심이 굉장히 많아지셨고요.
네.
그런 응원과 함께 선수들의 기량도 나날이 발전하고 있습니다.
아, 백민규 좋아요.
아, 지금 또 렌즈가 빠진 것 같은데 인플레이 상황이고요.
네. 자, 이동윤 선수가 추가 자유투를 가져왔습니다.
자, 지금 상대편 한 명이 경기에 참여가 안 되는 상황을 파악을 했.
네. 선수가
그렇습니다. 7과 7의 대결이네요.
네. 스텝 밟으면서 왼손 불발됐고요. 윤성수 리바운드 외곽 빼줍니다. 던집니다. 안 들어갔습니다.
자, 구본규 선수죠.
네, 구본규. 와, 공격 리바운드 이후에 and one입니다.
아, 자, 동점을 만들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임펄스에게.
네, 아, 집중력이 너무 좋은데요.
아, 구본규 선수 뭐 돌파도 상당히 스피디하게 빠르게 진행하는데요.
네,
또 리바운드까지 잡아내면서 자유투까지 성공을 시켜줍니다.
그렇습니다. 아, 구본규 보여줘라 댓글이 올라왔었는데 그렇습니다.
지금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하, 이동윤.
아,
여기서 이동윤이 나오네요.
팀의 리더답게 또 위기를 극복해 나가고 있죠.
네, 외곽 돌면서 구본규 바운드 패스 골밑 들어갑니다.
아, 좋은 패스예요.
신국보.
야, 신국보 선수가 또 끝까지 마무리를 해주고, 아, 지금 반칙이죠.
네,
네, 이렇게 되면서 마스터우크 현재 팀 파울이 6개고요.
자, 그렇습니다.
임펄스도 4개째. 아직 임펄스는 파울 여유가 조금 있죠.
이어지는 마스터욱의 공격. 이동윤. 이동윤 안 들어갔고요.
아, 반칙이네.
반칙이 선언됐군요.
자, 지금은 슈팅 동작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자유투를 하나 만들어냈습니다.
자, 그러면서 박도영이 자유투를 준비합니다. 안 들어갔어요. 자, 구본규 집중하면서 2점 슛 들어갑니다. 구본규.
자, 역전이죠.
네. 자, 한 점 차로 앞서 나가는 임펄스. 오.
아, 지금은 푸싱 파울이죠.
네. 조영록 선수와 충돌이 있었고요.
자, 이제 임펄스도 다음 반칙서부터는 팀 파울이 적용이 되겠습니다.
자, 한 점 차로 앞서 나가는 임펄스. 마스터욱의 공격, 스핀 무브 윤성수 들어갑니다.
아, 좋네요.
오.
윤성수 선수.
네.
뭐 외곽슛 돌파, 득점 루트가 상당히 다양합니다.
캐스터분 목소리 꿀성대. <laughs> 네. 제 칭찬이 나왔군요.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그거 저도 인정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아, 지금 반칙은 조금 아쉽네요.
네. 자, 지금 이렇게 되면 이제 마스터욱이 팀파울 먼저 7개가 됐습니다.
자, 이제 남은 시간 어떻게 보면은 자유투 싸움으로 경기가 끝날 수 있는데요. 어느 팀이 더 정확도를 높인 그런 자유투를 넣을 수 있을까요?
임펄스로서는 지금 현재 자유투가 굉장히 중요한 상황이었는데 우선 신국보 1구를 놓쳤습니다. 2구째 2구 2구도 안 들어갔어요.
아, 두 개 다 놓쳤어요.
외곽에서 이동윤.
아, 열렸는데요.
이동윤 안 들어갔고요. 오, 박도영.
야, 반칙을 얻어냈습니다.
네.
적극적인 리바운드가 또 이 자유투를 두 개 다 넣게 되면 경기를 21 플러스로 마무리할 수가 있는 마스터욱의 아주 좋은 기회입니다.
그렇습니다. 1구 깨끗하게 들어갔습니다.
자, 이게 결승 진출의 마지막 득점이 될지 상당히 긴장되는 상황인데요.
네. 자, 이렇게 박도영이 자유투 두 개를 모두 성공시키면서 경기가 종료가 됐습니다. 마스터욱과 임펄스의 경기. 아, 정말 재밌는 경기였어요.
양팀 모두 정말 좋은 경기력으로서 4강 진출팀답게 정말 팬들에게 좋은 경기력 보여줬고요.
네.
마지막에 아주 강심장이네요. 박도영 선수인가요?
자, 마스터욱과 아직 결승전에서 만날 팀은 정해지지 않았지만 이렇게 먼저 결승전에 진출한 마스터욱입니다. 저희는 잠시 후에 돌아올 텐데 아마 이제 이 경기가 끝나고 나서 이제 이벤트가 또 준비가 되겠죠.
그렇습니다.
자, 저희는 이벤트 이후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